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김동길 교수의 별세 소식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김동길 교수가 어제 별세하지 않았습니까? 4일 밤 10시 30분에 세브란스 병원에서 별세를 했는데 향년 94세예요. 김동길 교수는 지난해까지만 해도요, 유튜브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왕성한 활동을 했었는데 지난 2월에 코로나19에 확진됐다가요, 완쾌 회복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지난 3월부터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회복하지 못하고 이렇게 별세를 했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오늘 뉴스장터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김동길 교수의 별세를 각 언론은 어떻게 평가하는지, 어떻게 평가하고 보도하는지 하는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요, 김동길 교수의 생이 파란만장하지 않습니까? 민주투사였던 적도 있고 보수 진영의 대표주자인 적도 있고요, 정계에 뛰어든 적도 있고 유튜브 활동을 한 적도 있고 다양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김동길 교수에 대한 평가가 다양해요. 엇갈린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각 언론은 김동길 교수의 별세를 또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래서 보도했는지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수 원로다. 김동길 연세대 명예교수가 별세를 했는데 향년 94세다라고 하는 연합뉴스 보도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활동을 했던 모습도 있습니다. 이것은 정당 활동을 했을 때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통일국민당 시절의 김동길 교수의 모습이고요. 자, 이것은 안철수 의원을 만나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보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향신문은 이렇게 보도하고 있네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게 뭡니까? 라고 하는 그런 유행어를 남긴 보수 원로 김동길 교수가 별세를 했다. 향년 94세다 라고 이렇게 경향신문은 보도를 했는데 나쁘게 보도를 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경향신문은 진보 성향의 지금 언론인데 특별히 나쁘게 평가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런 보도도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또 이렇게 쓰고 있네요. 나비넥타이 메고 이게 뭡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김동길 명예교수가 별세를 했다. 이것도 특별히 평가는 하지 않고요. 사실관계만 이렇게 제목으로 뽑아서 전달을 하고 있는 게 동아일보 보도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안 인터넷 신문의 보도인데요. 로맨티스트 김동길 교수가 민주투사에서 파워 유튜브까지 이렇게 활동을 하다 이렇게 별세를 했다라고 하는 제목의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민주투사로서 활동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투옥이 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모습도 있었고요. 최근에는 보수 진영의 대표 원로 인사로 활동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94세로 별세한 보수논객 김동길 교수는 과연 누구인가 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있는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동길 교수는 1928년도에 평남 맹산군에서 태어났고요. 1946년에 김일성 정권이 들어서자 여기에 반대해서 월남에서 연세대학교 영문과를 졸업을 했고요. 이후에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보스턴 대학교에서 사학과와 철학을 함께 공부한, 말하자면 이른바 문사철을 섭렵한 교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김동길 교수의 저서로는요, 한 100권 정도의 저서가 있다고 합니다. 대단히 노력을 많이 한 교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연세대학교 사학과 교수로 재직하면서 사회운동 그리고 현실 정치에 대해서 깊숙이 관여하지 않았습니까? 이때 이제 민주투사로서 활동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군부 독재 시절 사회 정치 비판적인 글을 쓰다가 1974년 이른바 민청 항연 사건으로요, 구속이 됩니다. 그래서 징역 15년을 선고받기도 했고요. 이후에 1980년에는요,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으로 연루돼서 대학에서 두 차례나 해직이 되는 그런 역경을 겪기도 한 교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민주화 운동과는 거리를 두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동길 교수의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주화 운동에 거리를 둔 고인은 1991년에 강의 도중에 당시의 강경대 치사 사건이라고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사건을 비하하는 발언을 했다가 학생들의 엄청난 반발로 인해서 강단을 떠나는 역경을 겪기도 한 게 김동길 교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파란만장한 정치활동을 하지 않습니까? 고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과 함께 통일국민당을 창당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1992년에는 제14대 국회의원으로 활동하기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1994년에는 또 신민당을 창당을 했네요. 그리고 그 이듬해는 고 김종필 전 총리의 자유민주연합에 합류했습니다. 완전히 보수 인사로 이렇게 바뀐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15대 총선을 앞두고 탈당해서 완전히 정계를 은퇴하는 그런 역사를 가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나비넥타이 그리고 콧수염을 트레이드 마크로 삼은 고인은, 김동길 교수는 1980년대에 정치평론을 하면서 이게 뭡니까? 라는 유행어를 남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말년에는 보수 진영의 원로이자 보수 논객으로 활동을 했고요. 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 생전에 자살이라도 해야 한다라고 말해서 논란을 일으켰고요. 그런 말이 또 그대로 이렇게 적용이 돼서 여러 가지로 막 논란이 일으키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까지만 해도 김동길 TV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지 않았습니까? 자, 올해 초에는 안철수 당시 국민의당 대선 후보의 후원회장을 맡기도 했어요. 다양합니다. 자, 김동길 교수는 평생 독신으로 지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생전 서약에 따라서 시신을 연세대 의대에 기증키로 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례는 자택에서 가족장으로 치를 예정이고요. 발인은 7일입니다. 오늘 7일이고요. 유족으로는 누이가 있네요. 김옥영, 그리고 김옥경입니다. 그리고 김수옥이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김동길 교수의 역사이고요. 그리고 각 언론의 보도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보수 원로 김동길 교수가 별세를 했는데 시신을 기증키로 했다라고 하는 이런 보도에 동아일보 보도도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의에 침묵하는 것은 용기가 없는 것이다. 이런 멋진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김동길 교수 생전 논리 유머로 자유민주주의의 전도사 역할을 했다라고 조선일보가 보도를 하고 있어서 전반적으로는요, 김동길 교수에 대해서 부정적인 평가보다는 긍정적인 아니면 평균적인 평가를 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김동길 교수의 별세와 관련해서 이 별세 소식을 전하면서 각 언론은 이 김동길 교수를 별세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김동길 교수를 또 어떻게 평가하는지 부분을 보도를 중심으로 정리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